안녕하세요. 매일신문 아나운서 이수지입니다. 저는 지금 동대구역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이곳 동대구역 광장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반대 집회가 열렸습니다. 영하의 날씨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시민들이 운집한 가운데 오늘 집회에는 전한길 강사를 비롯한 이철우 경북도지사와 다수의 국회의원들도 참석했는데요. 탄핵 정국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번 집회를 계기로 향후 정치권과 사회적 여론이 어떻게 흘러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계속해서 시민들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추운데 집회에 참가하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탄핵이 좀 부당하다고 생각하고 나왔고요. 나라를 위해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개인의 신념을 가지고 의견을 표력하는 곳에 함께 어, 뜻을 동참하고자 오게 되었습니다.
어, 일단 자유민주주의를 이제 수호하기 위해서 이제 다들 이제 한마음 한뜻으로 모였다고 생각하고 저도 이제 같은 마음으로 참여했습니다.
오늘 집회를 통해 이루고자 하는 목표가 있으실까요?
아, 네. 대통령님 석방 그 하나입니다. 그리고 부정선거 의혹도 그렇고 여러 가지를 밝히는 것에 위해서 네, 그게 전부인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집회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 있다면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이렇게 많은 국민들이 모여서 다 같이 애국가를 부르는 모습이 가장 마음에 뜨뜻했고 그 점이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집회 와서.
일단 그 내란죄를 그 지금 탄핵의 사유로 이제 들었고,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좀 잘 모르고 있는 부분이 또 북중러를 적대시했다는 이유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지금 와서 이제 불리한 형국이 되니까 내란죄를 이제 와서 빼겠다? 이거는 이제 탄핵 사유가 애초에 말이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그리고 계엄이라는 것도 그 대통령의 고유한 권한인데 그 그거 자체를 이제 잘못한 걸로 그 언론 플레이를 하고 있, 있는 것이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일단은 탄핵 남발도 그렇고 이제 완전 부정부패한 입법부, 사법부 등 그리고 이번에 또 뉴스에 나온 대항고래부터 정말 민주당이 이 모든 걸 막고 있는 게 너무 화가 나고 부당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앞으로도 이와 같은 논란이 반복되지 않게 정치권이 어떤 점을 좀 개선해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국회의원들도 지금 어 이제 범죄 범죄 이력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 이런 부분들도 그 미리 검증이 된 인사들을 이제 뽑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떠한 뭐 지역적 혹은 이념적인 편가르기보다는 어, 뭐 정치든 경제든 안보든 어떤 것에 있어서 반대를 위한 반대라기보다는 어, 좀 더 이득이 어떤 것인지 국가의 발전이 어떤 것인지 결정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탄핵 사태가 대한민국 민주주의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생각하실까요?
굳이 뜻을 표하지 않던 사람들도 이렇게 많이 의견을 낼 수 있고 어, 어떤 중도층 혹은 무효표를 선사한 사람들도 어, 의견을 표현할 수 있고 많은 힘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